어? 어? 똘보가! 왼쪽을 봐야 돼!
김돌복이 갇혔는데 춘향씨 죽였어.
아니야, 똘보기일 리가 없어.
아, 여기 앞에서 춤추는 거 개웃기네.
난가?
야, 이 쓰레.
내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창고에 나랑 핑맨이랑 춘향님이랑 이렇게 셋이 있었거든. 내가 죽였나? 왜 너무 무서워서 막 도망다니다가 춘향님을 어깨빵 쳐가지고 모가지를 날렸나봐 내가. 핑맨아 너는 있었으니까 봤을 거 아니야.
아, 또 이거 도미니카 열심히 하네.
내가 어깨가 좀 깡. 근데
사실 난가 그러면? 이 어깨로 딱 쳤는데 내가 그 다리 걸려가지고 춘향님 넘어져가지고 즉사한 거 아니야?
아, 이거. 리타야, 나 지금 혼란스러워. 나 언니 너무 어려워.
어? 아니 언니가 왜? 아니 언니.
언니.
야, 김돌보.
아 미안. 내가 또 비밀번호 치다가 손가락으로 찔러 죽였나 보네.
어, 사람 막 죽인다.
직원이었네, 직원.
나도 학교 때 많이 맞아봤던 직원 성인 돼서 해보고 싶었어. 미안해. 사수할게. 나 찍어줘.
<laughs>
리타야 너 진짜 나 찍었는데 미친 새끼.
야, 너, 너 진짜 몰랐냐?
오케이 오케이, 이런 난이도?
뭐야?
알았다 리타야. 너와 대화하는 방법.
왜?
아니야.
메추리? 메추리라고 하지 않았어요? 아, 너 왜? 강지를 죽여라. 만 원을 취하나.
야야, 너 뭐야?
오오오.
이거
잠깐만. 이거 박리타 아닙니까? 박리타? 그 인포 변호사님, impostor 변호해보시죠.
어, 일단은 시체는 의무실에 있었어요.
나 못 봤는데?
저는 제가 볼 때 이거의 impostor는 이제 핑맨이가 아닐까 조금 의심이 가는데요.
내가 의무실에 갔다 왔다니까!
이거 왜 하는 거야?
필요해 검사.
새끼.
봤어?
나도 스캔 눌렀어. 까비.
까비?
잘못 눌렀어. 뭐야?
저 뭔가 봤어요.
뭐야?
impostor의 꼬리를 봤습니다.
무슨 색이었어요?
근데 너무 조금이어서 기억이 안 나요.
아니, 뭔 소리예요!
생각났다! 이건 원한 살인이에요.
강제죽어라는 닉네임이 예은이지?
맞아요, 나의 언니.
문자로 고치고 나서 어디로 갔어?
나 씨씨티비 봤다가 밑으로 내려갔는데? 아니, 위로 올라갔는데?
밑으로 내...
밑으로 내려갔댄다.
왜 나요?
왜 나야?
머싸 형 또 있는 거야? 야, 강지야!
아, 뭐?
나, 나 너를 죽일 생각이 없었어!
아니, 와,
얘, 너 그러는 거 아니다.
아니야, 너 죽이려는 게 아니고 나 핑맨 죽이려 그랬어!
아, 못 봤구나.
나 느꼈어. 나 네 눈빛을 바라봤다고. 아, 이거 핑맨 죽여버려야겠다. 이 핑맨 찌르러 갔는데 갑자기 네가 죽는 거야.
어.
네가 죽였으니까.
아니야!
아, 나쁜 길이라는 거였어?
<laughs>
아, 그만해! 아, 어, 어, 강적이네. 아, 그럼 뭐.
죄송한데 나랑이 목소리 좀 듣고 싶어요.
범인은 다 이거 너무
아니,
아, 왜 자꾸 죽어?
자수하세요! 제가 말하기 전에 자수하세요!
어디서 못 보겠다.
누군데?
너무 빨라서.
오케이, 이번 한 번만 넘어가 드리죠.
아, 누구냐고!
누군데요?
어, 어디서 잠깐만, 이거 네가 죽이고 네가 투표했지?
누구냐고 말하라고!
개소리야, 미친!
근데 아, 뒤쪽으로 내려.
이거 빨간색이 죽였어요.
저 아니에요.
핑크 핑크잖아.
네, 일단 일단 이번
아니, 제
아니,
판
대가리 좀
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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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데 나 어딘지 물어봐줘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언니!
언니는 아직 투표 안 했어. 말해봐.
아니, 언니가 투표했다고 내가 안 죽는 거야, 언니!
예은아 빨리 말해봐.
이,
어디랬어?
할 수도 있어.
이 했던 게 그 사람 죽여서 피 묻힌 거 아니야?
어, 저 참.
나랑이 피 아니야?
예은아 나는 스킵했어.
아?
예은아 나는 스킵했어.
거짓말하지 마, 이준영! 나 창고에 있었어, 창고에!
나나 형님 얼마나 재밌을 거야 지금 이거.
아.
언니
개꿀재미겠다.
와, 내가
그래요, 제가 죽였어요.
왜 죽였어?
화가 나서 쳐다봐서!
왜 죽였어?
쳐다보길래, 씨발! <laughs> 다급해, 다급해, 씨발! <laughs> 김또벽 왜 백두라고 가?
왜 죽였어, 핑맨님? 왜 죽였어, 똘보기?
너무 꼴받게 해서 죽였어. 너무 꼴받게 해서.
너를 계속 스킵해줄 테니까 에프씨 한번 보여줘.
어. 아, 보여줄게.
어, 안 돼.
죽여, 그냥.
어?
밴드쇼. 어? 어? 뭐야?
끝이다. 끝났다. 끝났다. 끝났어.
어? 와 이거 신기하네.
정강지 캐리!
와 이거 미션을 다
뭐야! 뭐야, 우리가 진 거야? 아, 미션에서.
갑자기 강진님이 오니까
아, 이거.
아니야.
죽었다니까.
<laughs> 이분 빨리 말하는 거 봐.
안 돼! 강지 죽이면 안 돼, 언니!
뭐지 도대체? 나 지금 상황 파악하다 끝났어. 뭐야? 음. 어.
일단 나나양은 아닐 거야. 왜냐면 해외에서 들어오면은 자가격리를 해야 되잖아. 나나양은 이 주 동안 살인 불가야.
와드는 손이 없어요.
죄송합니다. 누군지 모르겠습니다.
잘 생각해봐요, 머싸님.
와드는 다 봤, 와드, 와드는 다 봤어요.
당신 천재잖아.
이 미친 새끼들 나 사람 취급 안 하네.
진정하렴 와드야.
와드는 무서워요. 누가 죽이고 절 때려보고 있었어요.
오케이! 알았다! 김돌복, 당신이 칼을 두 개를 사용했어.
아, 이 새끼 인천 쌍칼이야. 내가 봤어. <laughs> 인천 쌍칼이야.
얼굴이 낯이 익더만 인천 쌍칼이었구만.
어... 어... 확실해졌어. 너희들은 나랑 어몽어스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어몽어스 하는 인원이 필요했던 거지, 그지?
닥쳐 인천 쌍칼. 내가 봤어.
칼을 두 개를 썼어, 당신.
아, 지랄. 아. 아, 아, 머리 아파.
아님 말공.
아니 말고.
이제 제대로 할까?
똘복이 불쌍해.
죄송한데 impostor가 등에다 칼 든 다음에 가만히 있으라고 저 지금 협박했거든요.
아, 강지 주, 안 죽일 생각이었는데 나나양 언니 갑자기 막 가만히 서 있는 강지 <laughs> 가가지고 팔로, 팔로 막 쑤셔버려가지고. 아, 씨, 진짜.
똘복님 미안해.
나 진짜 나 대가리에 미라핑 뒤지게 찍혔음.
아니었구나.